노력하는 모습이 아름답다. 조경자. 똑같은 24시간을 매일 살아가는데 노력을 하고 살면 미래에 좋은 삶이 연결되어 있다. 남의 잘잘못을 따지고 흉보고 시비 분별을 하면서 이러쿵 저러쿵 남 탓을 하면서 시간을 낭비하고 살기에는 우리네 인생이 너무나 귀하고 아까운 나의 시간을 허비하기엔 우리 자신을 놓치고 살고 있다고 보면 된다. 열심히 성실히 땀 흘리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도 모르게 으쌰으쌰 힘을 주고 싶고 응원하게 되고 멋지고 손뼉치게 된다. 새로운 분야를 시도하기는 어렵고 힘들지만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하다 보니 신나고 재미있고 하나씩 익혀가는 장단이 된다. 참 신기하고 내 시간이 금방 지나가 버린다. 담다그 닫다. 하하하. 숟가락 리듬에 맞추어 기초부터 하는 재미가 쏠쏠하다. 공부하는 선생님들도 가르치는 교수님도 하나 되어 열정이 아름답다. 다른 것도 그렇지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은 반복에 반복, 연습 또 연습, 연습밖에 왕도가 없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봅시다. 하하하. 하나하나 따라 하다 보니 노래에 숟가락 장단이 된다. 하하하. 그래서 기초가 중요하구나. 한 걸음 한 걸음 첫발이 중요하구나. 처음부터 잘하면 좋겠지만 어색하고 잘 안 된다고 하더라도 해보고 또 하고 같이 해보고 혼자 해보고 연습이 중요하다. 가수도 본인 노래도 자꾸 부르고 연습하지 않으면 가사를 잊어버릴 수도 있다고 한다. 그래서 100번이고 1000번이고 계속해서 부른다고 한다. 그러면 어느새 몸에서 기억하더라고 한 어느 가수님의 말이 새삼 와닿는다. 노래는 계속 듣다 보면 청음이 뇌에서 저절로 공부가 되면 자연스럽게 입에서 나온다고 하는데 타악기란 완전히 내 몸과 하나가 되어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다 보면 안 되던 것이 되는 기쁨. 이것 때문에 노력하는 맛이 아닐까? 연습하다 땀 흘리고 한 잔의 시원한 생수의 맛이란 먹어본 자만이 알겠지.
연습은 어렵고 힘들지만 시간도 들어가야 하고 온 몸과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공연장에서 관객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연주가 될 수 있을 때의 기쁨과 희열은, 행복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환희 자체이다. 그날을 위해 자신과 싸움을 하는 것이리라. 연습은 결코 현장에서 배신하지 않으니까. 땀은, 노력은 몸이 기억하니까. 그래서 또 해보는 거야. 노력하는 모습이 아름다운 것은 노력한 것만큼 보인다. 연주하는 것도, 춤을 추는 것도, 연기를 하는 것도, 그림을 그리는 것도, 글을 쓰는 것도, 마술을 하는 것도, 강의하는 것도, 노래하는 것, 그 어떤 분야든 운동도 마찬가지로 노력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만으로는 작품이, 실력이 쌓이지 않는다. 그것은 관객이, 수강생이 제일 잘 알고 그것보다 자기 자신이 더 알기에 노력하지 않을 수 없다. 다른 사람들이 해라고 시켜서 하기보다는 본인이 필요로 하니까 해보는 것도 좋아서 하는 거라 더 신나고 그 일을 즐기게 되면서 또 하게 되고, 그러다가 하나씩 익어가고 연걸어가며 맛있는 작품으로 승화되어가는 과정들을 지켜보고 겪어온 자기 자신을 쓰다듬음 칭찬도 격려도 해가면서 연습하고 노력하고 애쓰는 아름다운 모습에 스스로 반해봅니다. 숟가락 리듬을 통해 리듬 스푼으로 멋진 연주할 그날을 위해 오늘도 아자아자 파이팅입니다.